이제 학개서, 학개서는 다리오 왕 제2년 여섯 달 곧 그달 초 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학개라는 이 학개 이름의 의미는 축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축제. 예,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축제일 때는 언제가 축제입니까? 예, 예배 드릴 때가 축제입니다.
아멘.
예배 드릴 때가 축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가 축제의 시간입니다.
아멘.
예, 오늘은 이제 왜 그러면 축제의 학개서가 축제의 내용인가? 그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때 그것은 축제의 시간이 되어집니다.
아멘.
왜냐하면 여호와의 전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그 긍휼과 복이 쏟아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여호와의 전을 사모하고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바로 축제의 시간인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이 학개서와 스가랴서, 말라기서 이것은 이제 포로 후 선지서가 되어집니다.
아멘.
예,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기록한 말씀이 되어집니다.
아멘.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로 살다가 마침내 예루살렘에 돌아왔어. 그래서 이제 이들이 예루살렘에 귀환을 했는데 약 5만 명 가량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왔습니다.
주여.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꿈에도 그리던 예루살렘으로 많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70년 세월 동안 벌써 그 바벨론 땅에 정착하고 농사를 짓고 자녀를 낳고 모든 터가 이제 그래서 바벨론에서 자리 잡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돌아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주여.
이렇게 뭐 이제는 안정을 누리고 있는데 또 다시 예루살렘에 가면 농사 새로 지어야 되고 풀밭도 그 논밭도 잡초로 가득 차 있고 집도 거주할 집도 없고 모든 게 허물어 내리고 허물어 무너져 있고, 그래서 건축에 일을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주여. 아멘.
이런 이제 역사적 배경에, 그래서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뭐 일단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는 게 1순위지만은, 그러나 그들에게 1순위는 먹고 사는 것, 예루살렘에 와서 먹고 사는 일에 집중을 하게 되어집니다. 예, 그럴 때 이제 학개 선지자가 백성들아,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가 어찌하여 황폐한 그 여호와의 그 성전을 재건하지 않는가, 건축하지 아니한가, 여호와의 전을, 복의 근원인 여호와의 전을 세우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백성들을 향하여 책망을 합니다. 백성들아, 너희가 어찌하여 판벽한 집에 거하는 것이 가하냐. 그래서 이제 판자로 만든 뭐 화려하고 좋은 집이겠죠. 그런 이제 집에 너희가 가면서 여호와의 전 건축에 대해서는 왜 너희가 소홀히 하느냐. 예, 우선순위가 잘못되었다. 너희가 산에 가서 나무를 내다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 예, 그래서 이제 신약 성경 말씀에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예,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기준이 있습니다. 살아가는 그 삶의 기준이 되는 삶의 방식이 있는데 먼저 하나님입니다. 먼저 하나님. 예, 제가 이제 아주, 아주 오래전에, 수십 년 전에 의성 누곡교회에 갔는데, 누곡교회 그 조그마한 예배당에 들어가는데 그 예배당 문 입구에 보면 먼저 하나님 나무로 딱 새겨가지고, 예, 그래서 먼저 하나님 그런 푯말이 딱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배당을 출입할 때마다 돌아보면서, 야, 지난 한 주 동안 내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지 않고 나의 입장만, 나의 생활만, 나의 형편만 늘 생활하고 살지 아니하였나, 이렇게 돌아보는, 생각하게 하는 그런 이제 푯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전에 나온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소홀히 한 것 없었나, 하나님보다 먼저 나의 일을 앞서고 또 내가 살아가는 일에 분주하지 않았는가, 하나님에 대한 일들은 소홀히 하지 않았는가 돌아보는 그 시간이 여호와의 전에 올라오는 시간인 것입니다. 예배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지금 이제 BC 538년에 이제 바벨론이 멸망합니다. 바벨론이 메대와 바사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BC 538년에 멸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BC 538년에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 이런 이제 명령이, 황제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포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가 1차 귀환하고 2차로 귀환하고 3차로 귀환하고, 귀환하는데 약 5만 명가량이 귀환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호와의 전 건축 공사는 이제 언제 이루어졌느냐? 약 2년 뒤인 BC 536년에, 고레스 칙령은 BC 538년에 이루어졌는데 2년 뒤에 536년에 이제 성전 건축 공사를 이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그 독려에 의해서 이제 성전 건축 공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전 건축 공사를 시작하니까 방해하는 세력이 있었습니다. 주변에 사마리아 사람들, 또 혹은 그 이제 외국의 사람들이 사마리아 이스라엘 땅에 많이 이주해 왔습니다. 이주해 살고 있었습니다. 예, 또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그런 이제 관료들도 반대를 하고, 저희가 이제 반란을 꾀한다 이러면서 또 왕께 고자질하고 하는 이런 일들로 인하여 성전 건축 공사가 16년 동안 방치가 됩니다. 16년 동안 방치가 되었다가 이제 학개와 스가랴의 이 독려에서 BC 520년에 성전 건축 공사를 다시 시작하게 되어지고 <coughs> BC 516년에 4년 동안의 건축 공사를 행하여 이제 성전 건축 공사를 이제 마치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완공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20년 세월 동안에 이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게 되어집니다. 실제로 공사한 것은 4년의 기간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이제 역사적 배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전을 건축하지 않을 때는 이제 열심히 농사를 지었지만 그 농사에 깜부기가 가득하고 그 농사에 벌레가 가득하고 그 농사에 또 이제 날씨가 기후가 좋지 않아 제대로 수확을 하지 못하고 가뭄이 들고 한재가 들고, 이렇게 하여 이제 농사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 원인은 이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재앙을 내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감동을 받은 이제 총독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하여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게 되어집니다. 참으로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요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이러면서 이들의 힘든 일을 이제 독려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룹바벨 성전이 제2 솔로몬 첫 번째 지은 성전이 솔로몬 성전, 솔로몬 성전이 불타고 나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지은 성전이 스룹바벨 성전, 제2 성전 스룹바벨 성전인데, 그런데 솔로몬의 성전에 비교하면 너무나 초라하고 보잘것없고 재료도 부족하고 디자인도 부족하고, 그래서 이렇게 솔로몬의 성전을 보았던 노인들은 한숨 나오고 울며 이렇게 우는 사람과 기뻐하는 사람들의 그 소리가 교차되었다 그랬습니다. 성전을 여호와의 전을 건축함으로 기뻐하고 그래 했는 반면에 또 한편으로는 사람들이 솔로몬의 성전을 생각하니 우리 참 너무 초라하다 이러면서 또 우는 사람도 있었고, 이런 이제 배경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렇게 위로합니다. 이 성전이 스룹바벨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왜 그렇습니까? 여호와의 전 그 크기와 규모와 화려함, 멋있는 건물, 그것만 생각하면 스룹바벨 성전 비교할 수 없지만, 그러나 이제 이 스룹바벨 성전은 이제 메시아의 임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의 여호와의 전에 입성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메시아의 임재가 이 스룹바벨 성전에 임하기 때문에 참으로 이 스룹바벨 성전은 영화로운 것이다 이렇게 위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농사가 잘 안 되었지만 여호와의 전 건축 공사를 하고 나니 오늘부터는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예, 복을 주리라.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이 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도 이제 살아가면서 예, 늘 이제 하나님 중심, 하나님 먼저 이렇게 하나님 일을 또 잘 섬길 때 우리 하나님께서 또 기억하시고 우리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호와의 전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귀하게 여기고 먼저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때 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기도.